오늘 공부할 부분은 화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문제들입니다. 일단 상반부에 어떤 내용의 문제인지 내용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죠. 두 사람 또는 세 사람의 대화에서 어떤 특정 화자, 어떤 사람이 말한 대사를 인용하여 화자가 그 말을 한 이유나 의도가 무엇인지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태까지 공부 열심히 하신 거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한턱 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제가 한턱 쏩니다 한 게 진짜 총을 들고 가서 막 여러분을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니죠. 제가 뭐 한 거예요? 네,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식사 대접할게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한 대사, 내가 한 방 쏠게 라고 한 게 어떤 이유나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물어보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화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문제입니다. 재밌죠? 자, 두 번째, 문제에서 화자가 말한 대사가 그대로 나오므로 음성을 듣기 전에 미리 파악하도록 하세요. 질문에서 최호선 선생님이 내가 한 방 쏠게 라고 얘기한 거 무슨 뜻이죠? 하고 물어보면 듣기에서 제가 한 방 쏠게요 이렇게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화자가 말한 표현 그대로를 보고 해석하지 말고 총을 들고 와서 쏜다 이렇게 <laughs> 해석하시지 말고 대화의 맥락을 파악하여 해당 표현의 의미를 선택지에서 찾도록 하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이런 개괄적인 내용을 좀 봤으니까 이제 설명은 됐어요. 이제 문제로 딱 들어갈 텐데 역시 문제로 갑자기 덜컥 들어가면 겁먹을 수 있으니까 우리 한글 부분을 같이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부분 쫙 있는데요. 제가 20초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자, 지금부터 가자. 네, 20초 됐죠? 네, 여러분 밑줄 그신 것과 제가 밑줄 그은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65번. 남자가 말한 문제가 뭐예요? 마감이 문제인지, 예산인지, 재고인지, 시간 외 근무 때문인지. 66번. 남자가 밑줄 밑줄이라고 말한 이유는, 제가 공란으로 놔둔 이유는요. 우리가 한글 내용이기 때문에 한글을 그대로 한글로 들으면 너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어서 제가 일단 공란 처리해뒀습니다. 다른 사람 입장, 헌신, 신발 디자인, 다양한 종류 신발 이렇게 밑줄 그었어요. 67번. 여자는 여자의 동그라미 해야겠네요. 남자에게 무엇을 하라고 요청하는가? 여자가 요청하는 것, 연락하세요, 문서 검토하세요, 스스로 하세요, 최종 버전 이렇게 밑줄 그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66번의 감각을 기르는 건데요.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 풀 수 있는 문제를 좀 풀어보십시오. 자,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최우선 성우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조앤, 당신이 좀 도와줄 수 있는지 궁금해요. 서류 업무들을 너무 많아서 애를 먹고 있거든요. 기한 내에 그걸 완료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안 됐네요. 회계와 관련된 서류들이 있다면 그건 저에게 주세요. 제가 그것들을 해결할게요. 정말 감사해요. 당신은 항상 당신을 다른 사람의 신발에 자신을 집어넣어 보는군요. 하지만 타케 씨, 당신이 담당자니까 마지막 확인은 꼭 당신이 하도록 하세요. 됐나요? 네. 선생님, 이 문제 푸는데 좀 이상했어요. 이런 게 바로 영어적인 표현 형태 우리가 알아가야 될 거예요. 다른 사람의 신발에 당신을 넣어보는군요. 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 방 쏠게, 내가 오늘 크게 쏘겠어 라는 내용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도 우리 좀 챙겨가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문제풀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한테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세 문제가 나오면 세 문제를 다 맞추는 게 우리 목표인가요? 아니죠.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챙겨가는 게 우리의 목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세 문제를 다 맞춰야 한다는 부담감 조금 내려놓으시고요. 특히 이렇게 의미를 묻는 질문은 이제 막 공부를 시작한 친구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의 세트에서 두 문제만 잘 챙겨가셔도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여러분한테 점수 드릴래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목표는 두 문제로 잡고 하지만 감각은 계속해서 길러서 목표 달성 이후에 더 높은 곳으로 가야겠죠. 그렇죠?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영어로 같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65번부터 67번까지 세 문제 30초 드리겠습니다. 밑줄 긋기 가겠습니다. 자, 밑줄 긋기 다 되셨나요? 네, 정리하시죠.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저랑 같이 밑줄 그은 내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밑줄 그을 때는 지금까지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하셨다면 이제는 조금 속도를 조금 높여봐야지 하는 욕심 조금 내보세요. 자꾸 속도를 빠르게 빠르게 해야 점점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자, 같이 한번 가보죠.
What problem does a man mention? 에서 남자가 말한 거니까 남자 동그라미 하셔야 돼요. Problem 문제 뭐예요? 됐었죠? 두 번째, missing a deadline에서 마감일자, 데드라인, 마감일자를 missing, 놓치는 것. 이 남자의 문제예요. 데드라인이 문제겠네요. Exceeding, 초과하다 라는 뜻이어서 budget, 예산, 버젯을, 예산을 초과하는 것. 엄마가 10,000원 주면서 먹을 거 사와 했는데 다 고르고 나니까 12,000원 이런 게 나의 버젯, 예산을 exceeding 한 거죠. 아, checking, 확인해요. Stock. 여러분 stock은 뭐예요? 재고란 뜻이죠. 그래서 버젯, 재고를 확인합니다. 재고는 우리나라에서는 땡처리 이런 거 막 팔 때 안 팔린 거 파는 걸 재고라고 많이 이해하시는데 재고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상품이 재고죠. 그래서 내가 슈퍼마켓을 하는데 과자 10개 꺼내놓은 것도 내 재고, 창고에 두 박스 있는 것도 내 재고, 내 재고는 두 박스에 10봉지 이렇게 되는 거. 자, 네 번째요. Working overtime hours에서 overtime은 시간을 지나서 일하는 거여서 근무에 시간의 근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의 근무 일하는 것. 자, 66번. Why does a man say니까 남자 대사 들을 거예요. You always, 당신 항상이야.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합니까? Put 넣으려고 두려고 노력해요. Yourself 너 자신을 in others' shoes에서 다른 사람의 신발에 왜 너 자신을 넣으려고 해? 다른 사람의 신발에 너 자신을 넣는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진 건지, 자, 요게 대사에서 동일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것을 잘 알아두셔야 돼요. A요. She's good. 그녀는 잘해요. At 뭐뭇에 잘합니다. Understanding. 이해하는 거 잘해요. Others' position. 위치, 입장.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는 거 잘해요. Understanding others까지 밑줄 그을게요. 다른 사람 이해하는 거 굉장히 잘해요. 두 번째, she has 그녀는 가지고 있어요. Dedicated에서 헌신적인 she has dedicated 에서 그녀는 헌신해 왔습니다. Herself 그녀 자신을요. To the company 회사에 헌신적이었어요. She has 가지고 있어요. 아, she has designed에서 그녀는 디자인했어요. His shoes 그의 신발을 design shoes. She has variety of shoes. 다양한 신발 종류를 가지고 있어요. Variety of shoes 밑줄 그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사실 그냥 내용을 해석해서 듣는 게 아니고 그 속뜻이라든지 문맥에서 풍기는 의미 이런 것들을 잡아야 돼서 난이도가 높아요. 근데 우리가 조금 쉽게 문제는 풀고 가야 되잖아요. 제가 그거 도와드리려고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만약에 얘가 있잖아. 만약에 it couldn't be better 이라고 해서 그 남자가 왜 it couldn't be better 이라고 얘기해? 라고 했는데 보기 중에 만약에 it will be better 이렇게 나오면요. 이 better, better 이 반복되는 내용은요. 정답으로 하지 않는 것이 조금 나을 것 같아요. 되죠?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people's shoes 나오니까 shoes, shoes 이렇게요. 그대로 해석되는 내용은요. 나오지 않는 것이, 정답으로 하지 않는 것이 조금 낫겠다. 이렇게 좀 힌트를 드려야겠어요. 자, 67번. What does a woman ask man to do? 그래서 여자가 요청하는 거니까 여자 동그라미, man to do 밑줄 긋도록 하겠습니다. Contact, 연락하세요. Person, 사람에게. In charge, charge는 담당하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담당자에게 연락하세요. 저는 contact. Review, 검토하세요. The file, 문서를요. Once more, 한 번 더. 그래서 저는요. Review once more. 세 번째, do, 하세요. His job, 그의 일을 하세요. By himself, 그 스스로 하세요. 그래서 저는 by himself. 네 번째요. Purchase, 구입하세요. The final version. 그래서 purchase도 괜찮은데요. 전 final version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영어 음성 재생해 드릴 거예요. 두 번 재생할 건데 첫 번째 재생할 때 우리의 목표는 한 문제 맞추시는 거예요. 두 번째 재생할 때 우리의 목표는 두 문제 맞추시는 겁니다. 됐죠? 네, 아주 좋아요. 자, 이제부터 음성 재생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고 같이 가죠. 65번 보기에 눈 마주치세요. 갑니다.